안녕하십니까, 수지대리점 차통령 노노입니다. 네, 지금 보이시는 차가 무엇일까요? 뭘까요? 예, 티볼리입니다. 티볼리. 자, 이 차는 티볼리인데요. 좀 색깔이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? 이 색깔은 바로 라떼 그레이지입니다. 이제 라떼 그레이지가 티볼리에도 적용이 된 지가 좀 됐는데, 어, 적용된 거를 또 고객님들도 많이 모르실까봐 또 이렇게 또, 어, 특이하지만 그래도 이쁜 색상, 또 특이하지만 이 소형 에스유브이에 또 잘 어울리는 색상. 예, 티볼리랑 좀 그래도 실물 보시면 상당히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지금 외관 쪽으로 한번 지금 찍고 있는데, 어, 우리 또 고객님이 라떼 그레이지를 선택하셔가지고 티볼리, 이 티볼리는 말이죠, 천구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저렴하게 가격은 천구백부터 시작을 하고 중간 등급이 이천이백만 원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좀 이제 저렴한 에스유브이에서 이렇게 좀, 어, 그래도 좀 이게 약간 좀 고급져 보이거든요. 색깔이. 이 색깔 자체가 좀 감히 얘기하자면, 예, 포르쉐, <laughs> 예, 포-, 예, 포르테 아니고 포르쉐 색깔이랑 좀 비슷합니다. 그래서, 어, 좀 티볼리가 그래도 가성비로 색깔이 좀 이쁘게 나온, 어, 라떼 그레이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티볼리가 또 지금 계속 또 그래도 절차, 절찬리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고객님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견적과 시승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뭐 내부는 똑같아요. 내부는 똑같은데 이 차는 그냥 거의 약간 스탠다드 비슷합니다. 저 지금 하얀색으로 좀, 어, 보여지는 게 팔 인치 스마트 오디오거든요. 저건 이제 내비가 깔려 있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미러링만 가능한 옵션으로 돼 있고요. 그래서 되게 저렴하게 차를 뽑으신 고객님이십니다. 천구백만 원, 브이 원짜리도 있고 브이 쓰리짜리도 있고. 그래서 라떼 그레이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상당히 이쁩니다. 네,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